안녕하세요. 오별 매거진의 김경입니다. 전에는 신문이나 잡지에서 활동했는데 방금 전 유튜브로 옮겨왔습니다. 오별은 다양한 분야에서 오래된 별, 오늘의 별을 찾아 영감이 필요한 분에게 전해드리는 영상 매거진입니다. 자, 이제 김경의 오별 매거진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다녀온 화제의 전시 피카소와 이십 세기 거장전 얘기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전시가 생각보다 알차서 좋았습니다. 아, 모두 원작전 맞습니다. 원작전이라 놓치면 안 되는 전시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할 말이 많습니다. 원작 걸어두는 전시가 칭찬받을 게 아니라 리터치가 있든 없든 여하튼 프린트 걸어두고 그런 내색 없이 시침이 뚝 떼고 거장전 어쩌고 하는 전시를 먼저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전시는 정말 괜찮았습니다. 이십 세기 미술사 전반에 걸친 알찬 전시 구성이 기대 이상으로 좋아서 이십 세기 미술사를 두루두루 몸소 체험한 느낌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공짜 문화생활하는 짠돌이도 돈이 아깝다 하지 않겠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주로 미술관 해설사들이 구름대같이 관람객을 몰고 다니며 주로 피카소 그림 앞에서 뭐라 뭐라 하는 걸 보니 이런 의문이 들더군요. 피카소가 그렇게 대단한가? 이 전시만 해도 피카소 그림보다 좋아 보이는 작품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저렇게 미술판은 피카소 띄우기에 목을 매지? 그런데 저는 삐딱하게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미술시장 입장에서 해먹을 게 많으니까. 워낙 작품 많고 흥미진진한 이야기 많았잖아. 재능, 인기, 돈, 명성, 재미까지 살아생전의 모든 부귀 영화를 다 누리며 엄청나게 많은 작품을 생산했고 또 그만큼 많이 팔아치웠다고. 돈 있는 콜렉터들이 피카소 그림을 주고받으며 작품가를 소리 끊임없이 올렸고 그래서도 해먹을 게 가장 많은 작가가 된 거야. 일례로 작품 수 그렇게 많은 작가가 또 있나? 미술계가 두루두루 나누어 갖고 다 함께 띄우기 너무너무 좋을 만큼 많아. 게다가 남부럽지 않은 재능에 피카소의 연예인 같은 개인적인 매력도 엄청났지. 사람들, 특히 여자들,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을 마구 끌어당기는 마력에 가까운 상남자스러우면서도 동시에 엄청 예술가스러운 매력 말이야. 영국에서 고고학을 공부하다 미술 콜렉터가 됐고 요즘은 소설을 쓰는가 하면 미술 평론도 하고 있는 저의 후배 박장훈은 피카소의 명성에 대한 저의 삐딱한 견해에 솔직하면서도 날카로운 지적이라고 살짝 추켜 세워주고는 자신은 유별나게 혈기왕성했던 피카소의 성적 에너지에 주목한다고 하더군요. 피카소가 굉장히 정력적인 예술가였고 그의 여러 연인들도 일종의 에너지 전도가 남긴 흔적으로 봐야 할 듯해.
맞습니다. 그러고 보니 피카소의 가장 위대한 점은 끊임없이 화풍이 변했다는 것인데 예를 들어 이런 수식어 많이 들어보셨지요? 피카소는 정점에서 안정보다 되려 위험을 무릅쓰고 변화를 추구한 위대한 화가다. 뭐 이런 식의 수식어와 함께 위대한 화가의 반열에 오른 작가인데 그거 아시나요? 그 경계마다 피카소가 몇 년 주기로 갈아타고 버린 여자들이 있었던 거? 이른바 여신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엄청난 미모의 여자들이었지만 그들 중 둘은 자살을 하고 둘은 정신병자가 됐다는 전설이 있을 정도로 피카소는 기념비적으로 나쁜 남자였습니다. 그림 그리는 저의 절친 화가는 이렇게 말하기도 하더군요. 그중 첫 번째 부인이었던 올가는 상류층 여자였어. 때는 자신이 창시한 입체파의 대표작 아비뇽의 처녀들 같은 작품을 그리던 때였는데 올가와의 결혼을 매개로 만나게 된 하이클래스들에게 그림을 팔려면 그런 이상한 그림으로는 안 된다고 판단했던 모양이야, 스스로. 이때부터 고전주의로 회귀한 그림을 다시 그리기 시작한 걸로 봐서 피카소는 자기 재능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할 수 있는 대단한 재능이 있는 화가이기도 했지만 은근 타협도 잘하는 사람이었어. 아, 생각납니다. 당시로는 매우 혁신적이었던 앙리 마티스조차도 아비뇽의 처녀들을 처음 보고 그림이 애들 장난이냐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피카소는 애들 장난 같은 그림을 참 많이 그렸습니다. 제가 예전에 스페인에서 두 달 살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 자주 바르셀로나의 피카소 뮤지엄에 갔거든요. 그때 저는 거기서 노점에서 파는 그림 엽서 수준의 피카소의 장난 같은 그림을 참 많이 봤습니다. 어린아이처럼 해맑은 피카소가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물론 그 옆에는 고흐의 감자 먹는 사람들을 연상케 할 만큼 어둡고 절망적으로 느껴지는 청색시대 그림도 있었고 고상하고 세련된 낭만주의 그림의 고전주의 그림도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피카소는 마음먹은 대로 무엇이든 다 그릴 수 있는 화가였습니다. 이미 열네 살에 라파엘로처럼 그릴 수 있었고 다 큰 어른이 되어서는 그냥 천진한 어린아이가 놀듯이 가벼운 그림도 그릴 수 있었는데 그 자신은 그렇게 되기까지 무려 사십 년이 걸렸다고 했습니다. 그 사이 스스로 덕을 떨어뜨릴까봐 혹은 작품가가 떨어질까봐 혹은 평단을 실망시킬까봐 고민하고 주춤거리다 결국 절제로 포장한 포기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러면 안 된다는 죄의식 같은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림 그릴 때나 여자를 만날 때나 그는 자유로웠습니다. 피카소가 위대한 화가라면 그건 그가 자유로웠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맞다. 하나 더. 피카소가 언젠간 렘브란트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화가는 렘브란트 같은 사람을 진정한 화가라고 하는 거다. 나는 그에 비하면 그저 광대에 불과하다.
피카소는 이래서 미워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나쁜 천하의 바람둥이였어도, 깊이 없이 화수분처럼 그려제낀 광대 같아도 그는 자유로웠고 또 정직했으니까요. 그나저나 피카소가, 터너가, 루시안 프로이트가 존경했던 화가들의 화가 렘브란트가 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카라바조도 옵니다. 유월부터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열리는 내셔널갤러리 특별전. 이건 정말 놓치면 안 됩니다. 오별매거진 김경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아참, 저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